자, 그러면 이제 제가 문제 낼게요. 나무까지는 가만히 있으려고 하나 바람이 놔두질 않고.
이거 알지?
부모님을 봉양하려고 하나 부모님은 기다려주시지 않는다. 라는 뜻의 고사성어.
야, 이거 우리 아파트에 엘리베이터에 나오는 사자성어거든.
어?
아, 이거 맞네 이거를. 나 맨날 봤는데 이거 아직 봤는데.
노철 때. 아, 몰라요?
어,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나.
이거.
아파트에 나오는 건데. 자, 다시 한번.
사자성어예요?
사자성어입니다. 바람.
아, 뭐더라?
나무까지는 가만히 있으려고 하나 바람은 가만두질 않고.
일단 바람 나왔어.
부모님을 봉양해서 모시려고 하나 아닙니다.
마이동풍.
<laughs> 자, 노홍철 씨.
풍지박산이다.
풍지박산, 풍지박산.
정답 외치셔야죠.
정답.
첫 글자만 가르쳐줘요.
풍신수길.
아닙니다. 풍신수길은 임진왜란때 그게 어떻게 사자성어예요?
일단 풍 가는 거야, 바람 풍.
자, 첫 글자 풍이에요?
첫 글자만 가르쳐줘요.
풍 맞습니다.
어, 풍수지리는 아닌데?
아, 기억이 안 나.
자, 노홍철 씨.
어, 나
자, 풍수
풍수지탄.
지탄은 아니다.
정답을 외치셔야죠.
정답.
명수 안 됩니다. 정답. 명수 안 돼요. 정답. 명수 여기 정답 외치세요.
풍수지탄.
풍수지탄. 정답!
자, 그럼 우반 먼저 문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생명의 은인이신 우리 유재석 형님에게 자, 춘추전국 이야기에 대해서 문제 한번 드릴게요.
예.
야, 빨리 재밌게 가야 돼.
자, 혁명의 터전을 닦은 문항 때 탄생한 사자성어로 살얼음 위를 걷듯이 항상 조심하고 살핀다라는 사자성어는 과연 무엇일까요?
시청률
아, 살얼음 위를 걷는다.
그렇죠. 자, 사자성어 네 글자입니다.
시작하는 첫
사자성어니까 네 글자.
네 글자입니다.
살금살금 아니잖아요. 그죠? 응? 살금살금 아니죠.
앞 글자 하나만 힌트 줘요.
앞 글자 하나만 주세요.
이거는 제가 제
길씨 앞 글자 하나만 주세요.
아, 안 돼요, 이거.
앞 글자 하나.
아, 맞히는데 이거 말하면 맞.
아니.
아, 이거 너무 쉬워.
하트도 펠 받으면 똑같은 게 두 개씩 들어올 때가 있잖아요.
짝패.
네, 또이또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런 거예요. 뭐냐면
세빙.
뭔 소리야?
멋진겠지?
이거 뭔 소리야? 뭐야? 그러면 세 번째 글자 하나 드릴게요.
예. 앞자 하나 어려워서 몰라요.
앞자 하나 주세요. 제가 얘기하면
아, 그 얘기하면 맞춘다고.
바로 알아요. 나도 알아요.
뻥치지 마.
내가 가운데서 지금 얘기하면 좀 해줘봐.
아니, 애원해봐 그거.
앞 글자 하나만 주세요. 내가 만약에 앞 글자 하나만.
정총무님 얼굴을 봐서 한 번만 주세요.
힌트 드릴게요.
예, 앞 글자.
충재.
어? 아, 박씨요?
충재.
박이에요?
박빙.
충재.
힌트를 정확하게 주셔야지 그렇게 주시면은.
그 문제가 더 어렵다.
앞 글자 하나인데 충재를 좀 뭐야. 전진인지 전자인지 박인지 뭐야.
전진이잖아요, 전진.
예.
이게 다 줬어요.
다 줬어요.
박씨 박으로 시작해요?
아, 전진이.
전진을 얘기했잖아요, 선생님.
전이 앞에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렇지.
전.
5,
잠깐만요.
전전긍긍.
4, 4,
전전긍긍.
전전긍긍 맞는 것 같아.
쟤네가 아까 또 있다고 그랬잖아. 전전긍긍.
아, 그런 맞아. 두 글자씩 있다는 얘기야. 두 글자씩 있다는 얘기야.
너무 쉬운데?
야.
너무 쉬운데?
야! 뭐하는 거야 이게? 뭐하는 거야?
정답!
뭐야 이게?
전전긍긍!
뭐야 이게?
전전긍긍!
이거 형 뭐야
전전긍긍! 정답!
이게 뭐야?
정총무 형님! 아이고, 저희도 힌트를 드릴게요.
이게 뭐야? 아, 이런 오토매틱이 있나?
와, 자동.
아, 그 답을 그렇게 알려주셔서 고맙습니다.
몰랐어요. 안 보고 그냥 전시 있어가지고 전전긍긍 거죠.
두 번째 영역 사자성어.
아, 미치겠다.
만약 여기서 노홍철 씨가 이번 사자성어 문제를 맞추게 되면 일곱 번째 라운드 퀴즈 대결 노홍철 씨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 이게 나왔네요.
아, 그래요?
네 가지 괴로움과 여덟 가지 괴로움이라는 뜻으로 인간의 온갖 고통과 괴로움을 이루는 말은 무엇일까요?
아, 이거 뭐더라?
그래, 너무 쉽게 맞췄어요.
자, 하하 씨.
4 근 8 9.
아닙니다. 사근파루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들으시면 아마 아니 이 문제를 아마 그러실 거예요.
아, 뭐였지?
자, 우리 출제원 중에 한 분께서 아침에 내주셨죠?
맞췄잖아요.
네.
아니 잠깐 형 맞춰봐봐 그러면.
맞추죠.
네 가지 괴로움과 여덟 가지 괴로움이란 뜻으로 인간의 온갖 고통과 괴로움을 이루는 말. 이게 애매하면서 쉽네.
네 가지.
진짜야? 어? <laughs> 어 진짜? 형 어떻게 알았어?
그러니까 이게 쉬운 거 애매하고.
이거 맞아. 야, 저 괜찮다.
이거 괜찮아.
오히려 쉽게 생각하면 쉬울 수도 있는 문제입니다.
네 가지의 어려움, 괴로움 이런 거고 여덟 가지 괴로움. 그러니까 결국 인간의 온갖 고통과 괴로움 이러는 말이래요.
야, 진짜 저런 게 함정이겠다.
그렇죠.
3, 2,
4개 8우 4개 8우
4개 8우.
그대로 말 그대로.
자, 두 분에게 마지막으로 기회 드리겠습니다.
아야, 제발.
5, 4, 3, 2,
아무 말이라도 해. 쉽게 그냥 풀어가.
자, 정답은요. 자, 너무 아쉽네요. 사고팔고였습니다.
아, 이거 어려웠어.
사고팔고.
아, 사고팔고 외웠는데.
산다 판다의 뜻이 아니고 괴로울 고를 써서 사고팔고.
이거 외웠는데.
자, 어쩔 수 없네요.
어려워 이게.
다음 문제로 또 넘어가도록 할까요? 자, 다음 문제 갑니다. 흙먼지를 날리며 다시
뭐야.
흙먼지를 날리며 다시
뭐야.
미안하다.
자, 하하 씨가 먼저.
흙먼지를 일으켜서 다시 도전을 해서 이겨야지.
하하 씨가 먼저 눌러주셨네요. 자, 정답은요?
흙먼지를 날리며 지성비에서 싸우는.
3.
권토중래.
아이.
권토중래.
아씨, 아니야.
자, 정준하 씨. 정준하 씨 아니라고 했는데요. 정답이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음은 초등학생들이 배우는 사자성어입니다.
자존심을 걸고
이런 멘트를 또 넣었네.
문제를 듣고 알맞은 답을 써주세요. 원수를 갚기 위해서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온갖 고난을 참고 견딤을 뜻하는 사자성어는 뭘까요?
온갖 고난을 참는다고?
원수.
이런 상황 진짜 힘든 상황이야.
가만있어 봐. 잠깐만. 온갖 고난.
형 한번 이걸 형이 하고 있어.
머리 잘 모르겠어.
이걸 형이 하고.
아는 건데 생각 안 나니까 더 미치겠어.
그러니까요. 자, 지금 온 말초신경부터 시작해서 신경이란 신경. 지금 두뇌 쪽으로 과부하가 걸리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예, 아까도 얘기드렸지만, 예, 이게 지금 과부하 걸리고 있거든요, 지금요. 예, 아까도 얘기 주세요. 예, 자, 힌트를 좀 드리겠습니다.
네.
와! 와로 시작합니다.
아, 알겠다.
와.
진짜 알겠다.
이.
그리고 끝이 담으로 끝나요.
이게 뭔데?
힌트 드릴게요.
무슨 힌트?
이게 뭐야? 발. 발.
자!
아이고.
볼까요?
아이고.
와족 곡담 와발둘부담.
이거 힌트가 왜 발이야? 멋있다, 멋있다.
와족 와족.
멋있다, 멋있다. 그럼 시집 가야지.
와신상담! 와신상담!
아이고.
자, 와신상담.
내가 맞았어. 어머!
와신상담. 자, 두 분 다 틀렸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그 와신상담이라는 것은 이제 저 누울 와. 그래서 이제 불편한 곳에 눕고 그다음에 쓸개를 먹으면서 예, 절대 원수를 갚을 때까지 잊지 않겠다.
맞아.
그래서 이 와신상담이라는 예.
와발둘
진짜. 나는 와족이라고까지 했지.
아, 지금 저 혹시 뭐 좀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 얼마든지 하세요.
아, 정말 고등학교 1학년 때 집안이 갑자기 기울면서 공부보다는 돈을 벌어야 했던 그런 상황이었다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예.
근데 이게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이제 초등학교.
사자성어. 사자성어. 간단한 말로도 남을 감동하게 하거나 남의 약점을 찌를 수 있음을 나타내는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
야, 이렇게 얘기하면 모른다?
그 시사나 그런 토론 프로 같은 데 보면 이게 그런 거 보면 무슨 그 이런 표현들을
와, 땡땡땡땡이다.
아, 야, 이거 나 이거 알면은 나 하면은 나 맞춘다.
이거요?
핵돌직구. 뭐 시사 프로그램에서
이게 직설적으로.
와, 형 진짜 짱. 아, 근데 진짜 기발하다. 천재야.
오!
이거 한번 봐줘봐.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이거 되게 수줍을 것 같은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처음 듣는데?
근데 이게 뭔데? 여긴 처음 듣는
야, 봄철에 저지르는 살인이야?
이게 아니었나?
이건 촌절.
야, 지원이가 웃는다, 지원이가.
촌철살인이라고 하지 않나?
정답은 촌철살인. 아니, 촌철살인. 아니.
아니.
야, 너는 왜 알고도 몰라?
하늘에 고약한 짓을 하면 손과 발이 마비된다의 뜻을 가진 사자성어는?
야, 천고마비 이렇게 상당. 마비된다.
와, 한 번에 맞췄어, 한 번에.
맞아요?
맞는데 천고마비?
어, 진짜요?
야, 어, 천고마비.
맞아요?
소리가 그 뜻이 아닌데, 근데.
그 뜻이 아니라 하늘 높고 말이 설치는 거 아니야?
맞는데? 여기 맞는데? 이거 죽치고 마주 앉아 고스톱 치는 친구의 뜻을 가진 거. 맞아! 야, 이거 다 맞춰.
대박, 잘하네요.
우리가 살짝만 옆에서 살짝 긁어주면 잘해.
이번 문제는 사자성어 문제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공부 많이 했어요. 공부 많이 했어.
자, 문제를 듣고 정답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낮에는 농사를 짓고 밤에는 글을 읽는다라는 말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꿋꿋이 공부할 때를 뜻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
왜 갑자기 또.
이건 정말 쉽다.
힘들고 낮에는 뭐 한다고요? 자, 낮에는 농사를 짓고 네, 밤에는 글을 읽는다.
밤에는 글을 읽고.
좋습니다. 자, 저 뒤에서 자, 보지 마세요.
내가 정답이라고 여기.
자, 되셨나요?
잠시만요. 아, 이거구나. 나왔어요, 다음.
아, 지금 마치 그 공식을 대입하듯이.
이게 딱 들으면 아는데.
자, 하나, 둘, 셋.
난 모르겠어. 아, 맞다, 저거다. 아, 맞다, 저거다.
자, 난농야천. 정답은 주경야독입니다. 자, 우리 광희 씨.
네?
어부지리 혹시 아시나요?
억지스럽다는 뜻이죠. 너 왜 이렇게 어부지리를 나한테 그러니?
좋습니다. 자, 다음 설명하지 마시고요. 감언이설.
달콤한 말로 나를 유혹시키는.
아, 그래요. 대기만성.
아, 이건 알죠. 될 놈은 나중에 된다고. 크게 될 거라 기다리라.
청출어람.
약간 푸르른 어떤 느낌.
어불성설. 어불성설. 어불성설.
아니불. 내려온 얘기를 그대로 믿지 말라.
좋습니다. 문정성시.
문 앞에서 기다려라.
자, 다음 와신상담.
외국말
외신인 줄 알았지, 외신.
와싱턴 이런 거 아니야?
와싱턴 외신.
상상력이 헷갈린 거 아니야?
아, 와신상담 와싱턴.
세 번째 카테고리는 사자성어 퀴즈입니다.
아, 이거는 무조건 맞춘다.
잘하지, 잘하지.
살얼음 위를 걷듯이 조심하고 살핀다라는 뜻의 사자성어는?
아, 이렇게 풀이하면 어렵다.
빙결엉산.
오답입니다.
빙산일각.
오답입니다.
빙초산.
빙초산.
살살 살살도보.
살살도보.
귀엽다, 귀엽다.
사푼 사푼.
이거 두 글자만 알면 알 수 있는데.
전전긍긍이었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너무 어렵다 이거.
아니 여기에 살얼음이 어디 있어 이 전전긍긍에.
그러니까 이게 한자 풀이를 잘못했어요.
아니 그러니까 살얼음이란 뜻이 여기 어디 있냐고.
그러니까 전쟁 전자인데.
여기 뭐 아무것도 없는데.